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래퍼 버벌진트가 텔레그램 N번방 참가자였던 20대 남성의 극단적인 선택 소식에 대해 기쁘다라고 표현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과거 음주운전 전과가 있는 연예인의 발언에 소신과 주제 파악을 가지고 말이 많은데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래퍼 버벌진트의 N번방 사건에 대한 다소 과격한 발언에 속 시원한 사이다 발언이라는 반응과 과하다는 썰전이 펼쳐진 가운데 버벌진트는 한술 더 떠 더 가자 부고 좀 듣자며 발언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보다 먼저 이 털쟁이 래퍼가 누구냐면 1999년 빅브렉으로 데뷔했고 2006년 그룹 015B 객원가수로 활약했습니다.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한 뒤 한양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을 진학한 브레인으로 화제가 되기도 한 사람이고 현재 힙합 레이블 아더사이드를 운영 중인 분인데, 이런 버벌진트가 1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한편의 기사를 캡처해 올렸고, 기사에는 N번방 음란물을 가지고 있다는 20대 남성 A씨가 끝내 사망했다는 소식이 담겼는데, 이에 대해 버벌진트는 기쁘다, 몇 명 더 사망하면 기념곡 냅니다, 신상공개도 갑시다 라고 남겼죠. 어떻게 보면 미성년자와 사회초년생 여성들을 협박해 가학적인 음란물을 촬영하고 이를 텔레그램에 유포 및 공유해 이익을 챙겨온 사건에 대해 적절한 분노를 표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의 발언 자격을 두고 말들이 많은 건 2016년 6월 음주운전 적발이 있었던 사람이었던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시 사건에 개념이 있는 듯 먼저 자백하는 글을 남기며 숨겨서는 안 될 일이라며 알렸지만, 이분의 용기 있는 고백에 엄지척을 내세우려는 순간 KBS 추적 60분에 취재에 걸려 모두 카메라에 담겼던 당시 상황이 공개되며 양심선언처럼 말한 버벌진트의 음주운전 사건은 되려 전국민에게 공중파로 알려져 버렸죠. 여튼 속 시원치 못한 이런 분이 음주운전으로 논란을 일으켰던 장본인이 N번방 사건을 지적할 자격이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일각에서는 사망 소식에 기쁘다는 반응은 다소 가볍다며 버벌진트의 글이 경솔했다고 지적이 일자, 이에 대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버벌진트를 욕하는 게 곧 가해자 편 들지 말라, 피해자 입장을 생각해봐라는 식으로까지 번지며 썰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의 썰전에도 버벌진트의 발언은 계속되고 있는데, 트위터에다가 더 자극적인 말들을 남기는 것은 물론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도 더 가자, 가자, 더 가자 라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 본인 뒤에 논란은 제껴두고 버벌진트가 발언을 계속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마무리합니다. 앞만 봐도 천하의 나쁜 N번방 놈들 욕하는 건 자격을 따지고 자시고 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음주운전 한 사람, 그보다 더한 죄를 저지른 사람도 이 N번방 가해자들 욕하는 건 문제 없어 보입니다만.